비가 많이 오네요. 촉촉해진 세상. 커피 케이크나 만들어야겠어요. 비처럼 촉촉한. 프로틴 가득, 살 안 찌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부탁해요. 자, 만들러 가볼게요. 살 안 찌는 프로틴 커피 케이크. 만들기 전에 준비 작업부터 할게요. 틀에 종이호일 깔고요. 오븐은 예열 시작할게요. 재료 미리 계량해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로 달걀 3알을 흰자와 노른자로 분리해 줄게요. 달걀은 차가운 상태를 사용해 주세요. 그래야지 머랭이 잘 오르거든요. 차가울 때 머랭부터 올릴게요. 머랭을 고속으로 올리고요. 이때 살 안 찌는 알룰로스 분말 40g을 두세 번에 나눠 넣으면서 머랭 올릴게요. 최대한 단단하게. 그리고 마지막에 저속으로 살짝 장기포 정리해 줄게요. 머랭이 잘 올랐네요. 잠시 옆에 두시고요. 노른자 풀어주시고 소금 살짝 넣고요. 마저 풀고 프로틴 파우더 초코맛으로 사용했어요. 초코맛 없으시면 그냥 쓰시고요. 베이킹 파우더 같이 탈탈 채쳐주세요. 아몬드 가루 30g 이것도 탈탈 곱게 채쳐주세요. 덩어리도 곱게. 여기에 아까 전에 머랭 올린 거 섞을 건데 머랭을 세 번에 나눠 넣으면서 섞을게요. 최대한 머랭이 안 꺼지도록. 첫 번째 주걱 골고루. 이때 주걱을 세워서 11자로 그으면서 볼바닥을 쓸어 올리면서 섞어요. 세 번에 나눠 넣으면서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주세요. 그리고 인스턴트 커피가루 3g 카누 썼어요. 여기에 10g 물로 녹여요. 골고루 섞으면 금방 잘 녹아요. 커피향이 참 좋죠? 그리고 녹인 버터 30g 여기에 커피를 붓고 머랭 반죽 한 주걱 퍼서 버터와 커피에게 넣고 완전히 섞어요. 한 주걱만요. 이렇게 섞은 후에 머랭에다가 부어요. 버터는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녹여가지고 살짝 미지근한 상태 사용해주세요. 커피향 에센스 한 티스푼 넣으면 향이 확 올라요. 이런 거 구하기 힘드시고 없으시면은 생략 가능해요. 저는 쿠팡에서 샀어요. 자, 이제 반죽을 11자로 긋고 볼바닥 쓸어 올리기를 반복하며 마저 섞어요.
골고루 마블이 없도록 섞어주세요. 맛있고 살 안 찌는 반죽, 밀가루와 설탕이 없는 반죽. 엄청 간단하죠? 잘 섞은 반죽은요, 아까 준비해 놓은 틀에다가 부을게요. 틀에 종이호일 깔고 반죽을 떨어뜨리듯 부어요. 틀 모양은 동그란 것도 네모난 것도 상관없죠. 예열된 오븐에서 저는 35분 구웠는데 오븐마다 다르니까 다 구워지면 미리 꺼내도 돼요. 다 됐고요. 커피향이 가득해요. 기분이 좋아요. 비가 와서 그런지 더 향이 진한데요. 하루 이틀 다이어트 하는 건 아니지만 맨날 했다 안 했다를 반복하지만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는 케이크는 꼭 한 번씩 먹고 싶어요. 그럴 때 이 프로틴 가득한 당도 줄인 이 다이어트 케이크 한 조각이면 기분 좋게 맛있는 케이크 먹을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잘라서요. 오늘 먹을 건 실온에 두시고 나머지 밀봉해서 냉동실에 두시고 드실 때 꺼내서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서 드세요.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커피향이 진한 게 진짜 맛있거든요. 촉촉하고요. 부드럽고요. 한 가지 유의할 건 카페인 민감하신 분들은 조심해서 양을 조절해서 조금씩 드세요. 살 뺄 때, 간식 드시고 싶을 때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홍시님들. 또 봬요.